블루시티의 영웅, 경찰차와 소방차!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첨단 시스템을 갖춘 소방차와 경찰차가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슈퍼 소방차!
소방차는 강력한 물대포를 자랑하며 그 어떤 불도 순식간에 끌 수 있다고 합니다.
슈퍼 경찰차!
경찰차는 빠른 스피드를 자랑하며 그 어떤 범인도 단숨에 잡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우와, 멋지다!
응.
구경하러 가자!
좋아, 빨리 가자! 어떡해, 불이야, 불! 어.
화재 진압 개시! 물대포 발사!
소방차 멋있다.
범인 발견. 범인 발견.
좋았어, 가자!
이런 경찰이잖아. 빨리 도망가야겠어.
부스터 발동!
경찰차 멋있다. 최고다.
경찰차와 소방차, 저건 진짜 영웅이 아니야. 내가 진짜 영웅을 만들어주지. 진정한 영웅이 되어 세상의 모든 불을 끄고 모든 범인을 잡아내라. 음.
어, 뭐, 뭐야?
무단횡단, 무단횡단, 체포한다.
체포 완료. 음? 불냄새가 난다. 예.
우와. 우와.
어? 어? 화재 발견! 화재 발견! 화재 진압은 나에게 맡겨!
어?
내, 내 가게가 <laughs> 안 돼! 난 망했어!
진압 완료!
소방차, 경찰차. 캬! 너무 기대되지 않아? 그래, 맞아. 빨리 보고 싶어.
그런데 어딜 가야 볼 수 있는 거지?
으, 으, 얘들아, 크, 큰일이야, 큰일!
무슨 일이야?
아, 어? 아, <laughs> 미안. 점심을 너무 많이 먹었나? 어?
지독한 독가스. 마, 막아야 한다.
뭐, 뭐야?
독가스로 도시를 파괴하려 하다니 영웅의 이름으로 용서하지 않겠다. 으아! 멀리 사라져라!
체포 완료!
자!
리오!
캡틴 파워맨이 소방차와 경찰차를 괴물로 만들었어.
우리의 영웅을 괴물로 만들다니!
차!
뭐, 뭐, 뭐야?
차량 정지선 위반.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모두 혼내주겠다.
도시를 안전하게 지켰어.
음, 그게 바로 영웅이 할 일이지.
영웅은 무슨 영웅?
너희 때문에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다고.
아니다. 우리는 영웅이야.
아!
음! 야! 지! 플레임 스퍼트! 지금이야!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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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이다! 브레이즈 빔!
또 나타나 방해하다니 이번에야말로 끝장을 내주마. 음.
새로운 슈퍼 공룡 머신을 부르자! 슈퍼 공룡 머신 리퓨마 그라비톤 소환!
리퓨마, 그라비톤.
자, 녀석들을 한번 막아보자고! 좋아, 우리가 먼저 간다!
만만치 않은데? 그라비톤 펀치나!
받아라!
리퓨마 캐논!
흐, 제법 강력한 악당이군.
최대 파워로 이겨내자.
엄청난 파괴력이야. 피해!
버스가 떨어지겠어.
빨리 구해야 해.
하하하, 확실하게 끝을 내주지. 아!
이럴 때가 아니야. 저길 봐!
어? 어?
너희들이 진짜 영웅이라면 사람들부터 구해야지!
어?
안 돼! 왜?
사람들을 보호해야 한다.
어, 덕분에 살았어요. 고마워요.
사람들이 좋아한다.
지금처럼 사람들을 구하는 게 진짜 너희의 모습이야.
그러니까 이제 원래대로 돌아가.
그래, 진정한 영웅의 모습으로 돌아가겠어.
돌아가겠어.